바로 설문조사 부업입니다. 설문조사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현금을 벌 수 있는 부업 중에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설문조사 플랫폼은 총 9개가 있어요. 헤이폴, 한국리서치, 인바이트 패널, GS패널, T패널, 갤럽패널, 라임, 패널나우, 오베이 이렇게 있습니다. 설문조사 부업은 웬만하면 현금으로 출금이 가능해서 돈이 모일 때마다 한 달에 한 번 출금을 하고 있습니다. 헤이폴이랑 GS패널은 출석 체크 기능도 있어서 짜잘하게 포인트를 모으는 것도 가능하고요. 제가 느끼기에 가장 괜찮은 곳은 인바이트 패널입니다. 설문조사도 가장 깔끔하고 중간에 이탈이 잘 안 되니까 수익률이 진짜 괜찮아요. 그 다음에는 헤이폴이랑 패널나우입니다. 일단 설문조사 배정을 잘해줘요. 매일 두세 개씩 주니까 참여하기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한국리서치, GS패널, T패널, 갤럽패널을 추천드려요. 설문조사는 잘 오는 편은 아니지만 한번 줄 때 가격대가 높은 것들을 주기 때문에 잘 참여만 한다면 매달 출금이 가능할 정도입니다. 나머지 라임이랑 오베이는 두세 달에 한 번씩 현금화를 할 정도라서 맨 마지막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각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할 때 이메일 주소를 등록할 수 있어요. 설문조사가 배정될 때마다 그 이메일로 링크를 보내줍니다. 오베이 빼고는 전부 이메일로 설문조사를 받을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보다는 컴퓨터로 설문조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. 오늘은 앱테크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짜투리 시간을 돈 버는 시간으로 전환시켜주는 설문조사 부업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